안녕하세요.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4년 양력 12월 달에 이 날짜에 돈을 쓰면 운이 좋아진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. 돈 쓰는 날짜는요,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냐면요, 이 달에 재물운을 올려주는 소위 말하는 천을귀인이라든지 아니면 재물이 운이 올라가는 재성과 관련된 날짜에 돈을 써서 그 기운을 극대화시켜서 보다 더 좋게 작용하는 그런 원리도 있고요. 그게 아니면 겁재라든지 운이 아주 흉한 날짜에 이 돈을 씀으로 인해서 물상대체가 된다, 운이 더 좋아진다, 그런 개념으로 준비한 영상이기 때문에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실천해 보시길 바라며, 제가 올려드리는 개운법들을요 열심히 차근차근 실천하셔서, 물론 모든 분들이 잘 된 건 절대 아니지만 조금씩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다, 고맙다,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거든요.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미신왕국에서 2024년 전자달력과 행운을 올려주는 휴대폰 배경화면을 제가 만들어서 출시했거든요. 그래서 마음이 있는 분들은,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꼭 이 배경화면이나 전자달력을 확인하셔서 내년에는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일단 2023년 양력 12월달 갑자월은요, 어떤 기운이 강하냐면요, 이 나무가요 물을 먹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. 나무가 물을 먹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무언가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이라든지 해가 잘 떠있지 않기 때문에 쉽사리 잘 풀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양력 11월 달은 좀 조용히 지내야 된다면, 양력 12월 달에는요, 내가 무언가를 적극적으로 할수록 많은 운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그래서 양력 12월 달에 돈을 쓸 때는요, 나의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문서를 취득하는 것에 돈을 쓰면 좋습니다. 나의 교육이라는 것은 공부를 위해서 학원을 등록하거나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돈을 쓰거나 그런 게 될 수 있고요. 문서 취득이라는 것은 집을 구매하시거나 차를 사거나 아니면 평소에 사고 싶었던 옷이라든지 나에게 있어서 좀 큰 영향 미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문서가 들어온 곳에 돈을 쓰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갑자란 것에 이 자는요, 인성이라 그래서 문서를 의미하거든요. 어머니가 계신 분들은 이 어머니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돈을 쓰셔도 운이 올라가기 때문에 평소에 효도가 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많은 금액 필요 없습니다. 양력 12월 달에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며, 돈을 쓰는 날짜에 꼭 거창하게 무언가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마트에 가셔서 쇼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은행에 가신다든지 세금을 낸다든지 돈을 빌려준다든지 공과금을 낸다든지 어떤 형태로든 쇼핑을 한다든지 지출하는 것이 포함된다 할 수 있고요. 일단 양력 12월 달에 돈을 쓰면 좋은 날짜는요, 양력 기준입니다. 6일, 10일, 11일, 17일, 18일, 23일, 27일, 28일, 31일이 되겠습니다. 이왕 돈 쓸 거 이 날짜에서 맞췄으면 좋고요. 몇천 원, 몇만 원 말고 몇십만 원 단위라든지 몇백만 원 단위라든지 큰 돈이 나간 날짜에는 가급적 꼭 맞춰서 쓰시면 좋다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